안녕하세요. 그누애엔씨에스의 그누애입니다. 역사적인 유튜브 첫 영상이었던 소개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 영상으로 본격적인 문제풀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용수리도 나누면 상당히 많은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순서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로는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속도 문제는 중학교 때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이라는 공식에 대입해서 많이들 풀었을 거고 지금도 그렇게 푸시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대신 저는 가중평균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중평균 개념은 소금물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요. 예를 간단하게 든다면은 오 퍼센트 소금물 이백 그램과 팔 퍼센트 소금물 백 그램을 섞으면 몇 퍼센트 소금물이 될까라는 문제에 대해서 굳이 소금의 양 방정식으로 계산하지 않더라도 가중비가 이 대 일이기 때문에 거리비는 일 대 이가 되어서 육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농도를 소금물의 양 기준으로 비교를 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농도는 소금물 분의 소금이고 소금물은 이 분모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동일하게 속도에서도 농도와 소금물의 관계와는 동일한 속도와 시간을 통해서 가중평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적어보면은 농도는 소금물 분의 소금이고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가 됩니다. 여기서 가중평균 할 때 쓰이는 거는 바로 농도와 소금물이죠. 동일하게 속도에서 가중평균 할 때는 시간을 쓰게 됩니다. 즉 농도는 속도, 소금물은 시간이라고, 어, 이렇게 대응된다고 보시면은 직관적으로 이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문제 세 가지를 통해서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민규는 같은 경로를 걸어서 출퇴근한다네요. 출근할 때는 사 킬로미터 per hour, 퇴근할 때는 신나서 육 킬로미터 per hour로 걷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출퇴근의 평균 속도는 몇일까요? 아무 생각 없이 답을 오 킬로미터 per hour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사와 육의 평균이 오이기 때문인데요. 시간이 같은 경우에는 답이겠지만 이 문제는 시간이 아니고 거리가 같습니다. 그럼 먼저 정석풀이부터 한번 해볼까요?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도라는, 어, 공식에 넣어본다면은, 어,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속도분의 거리, 속도분의 거리, 그리고 저희가 구하려는 평균 속도를 x라고 두고 또 왕복했으니까 거리는 이에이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을 통분하게 되면은, 아, 먼저 통분하기 전에 a를 약분시켜 줍니다. 그러면은 이십사분의 십은 x분의 이가 나오고, 다시 x는, 어, 십분의 이십사를 넘겨주게 되면은 십분의 사십팔, 즉 사 점 팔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답인 사 점 팔을 도출하는 기본적인 정석풀이가 되겠습니다. 어, 이 문제에서 또 알 수 있는 거는 거리인 A를 몰라도 어차피 다 약분이 되기 때문에 거리를 몰라도 평균 속도를 알 수 있다는 점, 이거는 기억해 두시면은 앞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금 빠른 풀이인 가중평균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속도와 시간은 반비례 관계입니다. 그리고 속도의 비가 이 대 삼인 거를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 킬로미터 퍼 아워와 육 킬로미터 퍼 아워이기 때문에 속도비가 이 대 삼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시간의 비는 역수이기 때문에 삼 대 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우린 시간의 비까지 구하게 된 겁니다. 근데 앞서서 이제 소금물 같은 역할을 시간이 해준다고 했는데, 즉 가중치가 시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시간비가 가중치가 되는, 가중비가 되는 것이고, 이 가중비를 가지고 다시 역수를 취하면은 거리비가 되겠죠. 즉 거리비는 다시 이 대 삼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쉽게 사와 육이 있으면은 사이 간격이 이이고, 이것을 이 대 삼으로 나눈 것이 나눈 이 지점이 평균 속도가 되는 건데요. 이를 이 대 삼으로 나누면은 영 점 팔과 일 점 이가 되기 때문에 사에서 영 점 팔을 더한 사 점 팔을 답으로 도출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정석풀이에 비해서 시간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은 더 익숙해지면은 실전풀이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전풀이는 실전풀이를 들어가기 전에 일단 빠른 풀이로 돌아가서 속도비의 역수가 돼서 시간비가 되고, 시간비는 그대로 가중비가 되기 때문에 다시 역수를 취해서 거리비로 둔다면은 이 속도비와 거리비가 같다는 점을 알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전풀이에서는 어, 사 킬로미터네, 육 킬로미터네, 속도비가 이 대 삼이 되네. 그럼 거리비도 이 대 삼이니까 이를 이 대 삼으로 나눠줘서 영 점 팔, 일 점 이, 그러면 사 더하기 영 점 팔 하면은 사 점 팔이 답이 되네. 이렇게 바로 답을 도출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실전풀이를 하는 것은, 어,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속도를 다르게 해도 나오기 때문에 숫자를 바꿔가면서 연습하는, 연습을 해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입니다. 동환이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직접 운전해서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총 거리는 삼백육십 킬로미터이고 아홉 시에 출발해서 한 시 삼십 분까지 도착해야 합니다. 여기서 그냥 문제를 술술 읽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숨겨진 정보를 캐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총 거리와 그리고 시간이 주어졌다면 평균 속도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총 사 점 오 시간, 아홉 시에 출발해서 한 시 반까지 도착했으니까 사 점 오 시간이고 총 거리는 삼백육십이기 때문에 구분의 칠백이십에서 총, 총이 아니고 평균 속도가 팔십 킬로미터 per hour인 거를 캐치하고 가신다면은 분명히 나중에 문제 풀 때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사십오 킬로미터 per hour로 운전하다가 정체가 풀려서 구십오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도로 운전해서 정확하게 제 시간에 도착했다. 즉 네 시간 반이 걸렸다라는 소리입니다. 이때 사십오 킬로미터 per hour로 운전한 총 시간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와 조금 다른 게 느껴지시죠? 첫 번째 문제는 같은 길이를 왕복하는 유형이고, 두 번째 문제는 구간이 나뉘었는데 나뉜 구간의 각 시간을 구하라는 그런 유형입니다. 그럼 먼저 정석풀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시에서 총 거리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거리를 기준으로 세워보겠습니다. 삼백육십은 이제 시간 곱하기 속도가 되겠죠. 사십오 엑스 그리고 구십오, 사 점 오 빼기 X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저희는 이제 구하라는 것이 사십오 킬로미터로 운전한 총 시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X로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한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구십오 곱하기 사 점 오를 직접 하는 것보다는 구십오를 백 빼기 오로 바꿔주는 게 편하겠죠. 왜냐하면 백 곱하기 사 점 오는 사백오십이 되고 오 곱하기 사 점 오는 이십이 점 오가 되기 때문에 계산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적어보면 삼백육십은 사십오 엑스 더하기 사백이십칠 점 오 빼기 구십오 엑스가 됩니다. 그럼 미지수는 미지수끼리 묶어주고 상수는 상수끼리 묶어주면은 오십 엑스는 사백이십칠 점 오 빼기 삼백육십 해서 육십칠 점 오가 나오고 X는 오십분의 육십칠 점 오, 즉 계산을 해주면은 오십, 십오, 이 점 오에 오십으로 나온다 치면은 십삼, 영 점 오가 되겠죠. 그래서 십삼 점 오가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일 점 삼오가 되게 됩니다. 일 점 삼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분으로 바꿔주려면 육십을 곱해야겠죠. 그래서 육십을 곱하면은 육십에 십팔에 삼에서 답은 팔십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흐름을 따라서 방정식으로 풀 수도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와는 달리 두 번째 문제에서부터는 방정식으로 푸는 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고, 자, 빠른 풀이로 가중평균을 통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속도의 가중평균에서 기준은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시간이 미지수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거리비를 통해서 시간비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어, 처음에 제가 문제를 읽을 때 평균 속도를 구하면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쓰이게 됩니다. 저희가 평균 속도가 팔십 킬로미터 퍼 아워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처음 속도 사십오, 나중 속도 구십오, 그리고 그 사이에 팔십을 써주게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 속도 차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속도 차이는 삼십오 대 십오가 됩니다. 이게 거리비가 되는 것이고요. 거리비를 역수로 취하면은 시간비가 나오겠죠. 그리고 시간비를 취할 때는 반대로 보내주면 되고 약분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약분하면은 삼 대 칠이 나오는데요. 이 삼 대 칠이라는 숫자는 전체 시간에서 삼만큼은 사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로 가고 칠만큼은 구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로 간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점 오 시간에 십분의 삼을 하면은 똑같이 일 점 삼오 시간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육십을 곱하게 되면은 팔십일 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실전풀이에서는 어차피 동일한 가중평균 방식으로 가기 때문에 크게 바뀌는 건 없는데요. 대신에, 어, 계산을 할 때 조금 더 쉽게 해주면은 속도가 조금이나마 빨라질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 네 시간 반을 사 점 오라고 두지 말고 답이 어차피 분으로 돼 있기 때문에 분으로 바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백칠십 분이 되겠죠? 거기다가 십분의 삼을 해주면은 공 하나씩 되고 이십칠 곱하기 삼에서 팔십일. 이 정도의 계산 센스는, 어, 갖춘 다음에 시험장에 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출이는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고 있다. 길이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속도 제한 백 킬로미터 퍼 아워의 구간 단속에 진입했는데 첫 삼 분 동안 백이십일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도로 달렸다. 구간 단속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나머지 시간 동안 몇 킬로미터 퍼 아워로 달려야 하는가 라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와 조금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어, 지금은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어, 계속해서 연습을 하면서 이런 차이점을 볼 수 있는 시각을 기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구간의 시간을 물어봤는데 지금은 구간의 속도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문제를 읽을 때 그냥 숨겨진 정보를 캐치하지 않고 읽었는데 여기서 숨겨진 정보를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길이와 속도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총 시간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구할 때 백분의 십이 점 오가 되겠고 영 점 일이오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육십을 곱해주면은 총 시간이 나오겠죠. 이것도 곱할 때 일 점 이오 곱하기 육, 이 점 오 곱하기 삼을 해준다면은 칠 점 오 분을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칠 점 오 분은 문제를 풀면서 아마 쓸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러면 처음으로 정석풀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총 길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거리를 기준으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점 오는 처음에는 백이십일 킬로미터의 속도로 삼 분을 달렸고, 그 다음에는 엑스 킬로미터의 속도로 사 점 오 분을 달렸습니다. 여기서 사 점 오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왔느냐? 이 칠 점 오에서 삼을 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숨겨진 정보를 찾는 게, 어, 계산 과정에서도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부분부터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육십에서 일 점 이일을 백이십일을 곱하는 거는 조금 부자연스러우니까 영 점 영오로 이제 소수로 나눠주면은 백이십일 곱하기 오를 해주면은 육백오가 나오고 두 칸 앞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육 점 공오가 나오게 됩니다. 즉 십이 점 오에서 육 점 공오를 빼주면은 육 점 사오는 x 곱하기 육십분의 사십오인데 여기도 통분을 하면은 사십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걸 넘겨서 계산만 하면 되죠. x는 육 점 사오 곱하기 삼분의 사십이 되는데 여기서도 너무 쫄지 마시고 하나하나씩 하면 됩니다. 먼저 십을 앞으로 가져다 주면은 육십사 점 오 곱하기 삼분의 사가 되고, 육십사 점 오를 삼으로 나눠주면은 육십 나누기 삼은 이십, 사 점 오 나누기 삼은 일 점 오가 되기 때문에 이십일 점 오 곱하기 사가 되어서 답이 팔십육 킬로미터 퍼 아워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정석풀이로 답을 도출할 수 있겠지만은 이러한 과정을 가는 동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이런 사칙연산에 아주 아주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시간을 잡아먹을 수 있는 요인이 되는데요. 제가 빠른 풀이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빠른 풀이는 가중평균을 이용한 풀이인데요. 여기서는 시간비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앞에서 푼 두 번째 문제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풀 수 있겠습니다. 먼저 속도를 써줄게요. 백이십일, 백, 그리고 저희가 구해야 되는 X, 이렇게 속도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거리차를 하려니까 여기는 이십일인데 여기는 모르겠죠. 그럼 일단 시간부터 써줄게요. 삼 분이고 사 점 오 분입니다.
즉 시간비를 구해준다면은 통, 약분을 해가지고 이 대 삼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시간이 소금물의 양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시 역수를 취해준다면은 거리비를 바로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삼 대 이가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삼 대 이를 구했으니까 이 거리차를 구하면 되는데 이 거리차는 이십일입니다. 이십일일 때 삼이기 때문에 이일 때는 십사가 되죠. 그러면은 x는 백 빼기 십사에서 팔십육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와 세 번째 문제에서는 정석풀이와 빠른 풀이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또 빠른 풀이인 가중평균 방식으로 했을 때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시간 차이가 별로 나지 않겠지만은 점점 익숙하게 숙달시키게 되면은 만족할 만큼 시간 차이가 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실전풀이에서도 같은 개념인 가중평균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다이나믹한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어, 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계산 센스를 이용해서 몇 초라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맨 처음에, 어, 이런 식으로 총 시간을 계산했는데요. 굳이 이렇게 연산을 하지 않더라도 백 킬로미터 per hour일 때 속도로 가고 있다면은 십 킬로미터를 가는데 육 분이 걸린다는 사실을 금방 캐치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한 시간이 육십 분이기 때문에 육십 분에 백 킬로미터 간다. 그러면은 십 킬로미터에는 육 분이 걸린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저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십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십 킬로미터에서 십이 점 오 킬로미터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즉 십 킬로미터의 사분의 일만큼 추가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육 분에서도 사분의 일만큼 플러스 일 점 오 분 해주면 칠 점 오 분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연산을 하지 않더라도 머릿속에서 잘만 굴리면은 바로 칠 점 오 분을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즉 십 킬로미터일 때 육 분이다. 십이 점 오 킬로미터일 때는 사분의 일만큼 커졌으니까 시간도 사분의 일만큼 커져서 칠 점 오 분이 되는 것이다. 이 정도 계산 센스를 갖춘다면은 이게 조금씩 모여가지고 또 주목할 만한 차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 시간에는, 어, 가볍게 속도의 가중평균에 대해서 각기 다른 유형을 통해 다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주제의 문제풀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그누애였습니다.